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동천동 육백팔십일 다시 일 번지 이 아파트를 보면서 풍수지리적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없애고, 자, 늘 제가 강의를 하는데요. 어느 동이 제일 좋아 보이나요? 저는 항상 제일 동, 좋은 동을 찾아드리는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단지에서 동천 우방타운 아파트에서 어, 뭐랄까 지도자, 그쵸? 지도자라든가 앞마당을 크게 쓰고 싶은 분들께 음, 이렇게 좋은 동을 찾아드리고 있는데요. 어, 답이 나오셨나요? 일단은 딱 봐도 이 동이 딱 앞에 보이죠? 그죠? 자, 이 동 입장에서 보면 어떤가요? 앞마당이 이렇게 시원하게, 그죠? 앞마당이 끝없이 펼쳐지죠. 그래서 앞마당은 뭐라고요? 지도자에게는 꿈의 크기, 또 <clears throat> 사업가에게는 재산의 크기, 재물의 크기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어, 깨끗해야 재물도 깨끗하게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 자리가 막 개발이 막 엉망이 돼가지고 이 자리가 막 초토화가 돼갖고 있다면 뭐 그만큼 뭐랄까 꿈의 크기도 초토화가 되고 재물의 크기도 초토화가 되겠죠. 어, 그런데 여기는 그렇게 될 일이 없죠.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여기가 쑥대밭이 되는 걸 어떻게 말하냐면, 예를 들어서 나무, 죽은 나무들이 가득해갖고 아무도 관리를 안 할 때 그때를 쑥대밭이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전혀 그럴 일이 없죠. 깨끗하게 잘 정돈된 이렇게, 어, 동이지요. 어, 그래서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왜 이게 좋은지 이제 잘 보실까요? 자, 앞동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쪽이 뭔가요? 좌청룡이죠. 좌청룡이 이렇게 시원하게 있습니다. 그러면 좌청룡은 누구한테 좋다고요? 공직자에게 좋다고 했죠. 이쪽에 우백호도 어느 정도 아파트가 어느 정도 형태를 이렇게 벽처럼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백호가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좌청룡 우백호 배산이 정말 기가 막히게 돼가 있죠. 이렇게. 다만 <clears throat> 이런 곳의 특징은 이쪽에 이제 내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천이 흐르고 있으면, 어, 약간의 차가운 바람이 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산의 중간 높이만큼 올라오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 높이를 이 산의 중간 높이, 근데 이 산이 너무 높아버리면 그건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최대한 이런 정도는, 어, 층수를 따진다면 최소 오 층 이상이 좀 더, 어, 안정적이지 않나 이렇게 봐, 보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나는 앞동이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으면 불안해 이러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도 충분히 이 좌청룡의 기운은 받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나는 뭐 그냥, 어, 안정되게 살래, 요렇게 그냥 뭐 더 이상 꿈의 크기보다도 그냥 조금씩 조금씩 승진하면서 조용히 살래 이러신 분들은 요런 앞동에 이렇게 조용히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조용히 사시는 것도 이쪽에 오백 호도 되고 좌청룡도 되니까요. 그래서 충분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요거 보시고 나서 하나를 더 제가 찾아놨는데요. 전원주택지로 좋은 자리를 하나 또 찾아놨는데요. 어떻나요? 여기 사진 보시면 여기는, 어, 주소는 동천동 산 삼십 다시 사 번지 이쪽 일대를 말씀드리는데요. 어, 요걸 또 지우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눈에 좋은 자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쪽 여기가 다 좋아 보입니다. 요만큼이. 제일 좋은 자리는 어디일까요? 일단은 제 눈에는 이 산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기운을 주는 이쪽 자리가 제일 좋아 보이고, 그 다음으로 이쪽 자리들도 굉장히 안정돼 보입니다. 물론, 어, 빈 자리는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자리가 어떻게 뭐 대가 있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요. 이런 자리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자리지 않느냐 이렇게 봐드리, 봐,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이 우백 호, 이쪽이 좌청룡, 이쪽에 또 남산이 또 이렇게 배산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배산임수에 좌청룡 우백 호까지 갖추고 이쪽에 용맥의 형태까지 있어서 굉장히 전원주택지로는 좋은 자리로 보입니다. 어, 다만 이제 그 이런 자리를 올리면 풍수적으로 어쩔 때 좋으냐, 어, 예를 들어서 가장 답이 간단합니다. 풍수지리적으로 좋으려면 답은 뭐다? 풍수지리 설계를 해야 이 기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우백호와 좌청룡, 그죠? 이 용맥의 기운을 받으려면 풍수지리 설계를 하든가 아니면 이미 지어졌는데 풍수지리적으로 합의되게 잘 지어져 갖고 있으면 충분히 이런 자리에서는 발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아무렇게나 들어갔는데 발복을 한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가장 그걸 알기 쉬운 방법이 옛날에 명량 영화를 보시면, 음, 예를 들어서 명량 영화에서 어떻든가요? 묘가 이래 있는데 불과 조금의 차이에서도 명당이냐 아니냐가 나왔던 거 보였죠. 그랬듯이 묘에서는 뭐 묘 안에서 어디에 중심을 잡느냐에 따라서 시신이 이렇게 누워있는 분이 중심을 잡느냐에 따라서 발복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되듯이, 집은 풍수지리 설계가 잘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발복을 하고 못하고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뭐 하다못해 산 뒤가 이렇게 봉긋하게 있으면 봉긋한 뒤에다가 이렇게 부-, 집을 짓는다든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도 같은 조건일 때 어디가 좋겠어요? 풍수지리 설계만 된다면 이렇게 서남향으로 지어지면 좋겠죠. 이런 자리보다는 당연히 그죠? 이런 자리는 어떤가요? 살짝 이렇게 골이 살짝 형성돼가 있어서 이런 자리보다는 이렇게 슬며시 이렇게 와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골이 여기처럼 생기지만 요 뒤에가 괜찮으면 또 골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요 뒤에서 지금 형태는 살짝 보이는데 이렇게 만약에, 어, 용맥의 형태로 살짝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조건일 때 눈에 보이는 요 자리에서는 요 자리가 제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음, 이 안에 어디라도 들어가면 되겠죠. 이 안에 어디라도 들어가면 좋은 자리다. 풍수 설계가 됐을 때 발복을 한다. 요 말은 꼭 기억을 하세요. 꼭 이거 올려놓고 나면 여기서 가난한 사람 봤다 그러는데 당연하죠. 어, 풍수 설계가 돼야 발복을 하는 거지 그냥 들어가서 산다고 발복을 하는 게 아니다. 요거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파트와 또 주택단지를 이렇게 두 군데를 봐드렸는데요. 또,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